장필구 기자, 차이나는 클라스에서 알리가 과거 자살을 생각했던 심경을 고백했다. 22일 JTBC 차이나는 클라스에서는 송인한연세대학교교수 가 출연해 자살도 예방이 되나요? 를 주제로 문답을 나눴다. 송인한 교수에 따르면 자살 시도자는 말 그대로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을 뜻하고, 자살 생존자는 주변에서 자살로 사망해 자살에 노출되는 경험을 한 사람을 말한다. 게스트로 출연한 알리는 송인한 교수의 강연 도중 괜찮냐?는 패널들의 질문에 나는 자살 생존자이기보다 자살 시도자인 것 같다. 고 말했다. 알리는 과거 갑자기 찾아온 우울감으로 방에서 나오지 않고 지내며 정신과 약을 복용했고, 당시 가족에게 짐이 된다는 생각에 극단적인 생각을 할 정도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한다. 조심스레 자신의 이야기를 꺼낸 알리는 힘든 경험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극복하고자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있다. 스스로 정신적 외상을 겪는 게 아닌가란 생각도 든다고 말했다. 또 알리가 음악 등 좋아하는 것을 할 때 부정적인 생각이 들지 않더라 고 말하자. 이에 홍진경이 유독 알리 노래 들으면 위로받는 느낌이라고 말해 공감을 자아냈다. JTBC 시사교양 프로그램 차이나는 클라스는 매주 수요일 밤 9시 30분에 방송된다.